자, 오늘은 가파도로 왔습니다. 어제 먼저 낚시를 하면서 삼십 마리 이상의 마릿수를 올렸는데요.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불어서 좀 힘들 것 같지만 그래도 오늘도 마릿수 해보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현재 아직 해창 시간인데 입질은 없습니다. 날물 조류가 아주 강하게 가고 있습니다. 강하게 조류가 가까이 와서는 안 흐르고 멀리서만 흘러가지고 딱 조류가 안 흐르는 구간이 있습니다. 거기를 집중적으로 공략하고 있어요. 이게 해창 시간에는 조류가 안 가는 게 좋습니다. 조류가 멈춰있는 곳을 찾아야 해요. 야, 해창에 한번 시원하게 빨아줘야 하는데 입질이 없구나. 어제는 해창에도 좀 나왔었는데 이제 조류가 살 죽으려나 봅니다. 멀리 던져도 더 이상 가지를 않네요. 입질합니다. 잡을까요? 아이고 씨. 입질합니다. 뭘까? 자, 주간채비로 변경하겠습니다. 야, 목줄이 두 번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 목줄 아껴 써야겠어요. 아우, 채비하는데 너무 오래 걸렸다. 주간채비로 변경했습니다. 수제로찌에 이 호 목줄 벵에돔 바늘 육 호를 달았습니다.
조류가 빠를 때일수록 이렇게 낚싯대와 원줄이 직각으로 되게 두고 초리대가 원줄을 따라가게 이렇게 운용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입질 파악은 무조건 다 할 수 있어요. 그냥 손으로 줄줄줄 풀어주다 보면 이게 입질인지 줄 풀리는 건지 헷갈릴 때가 많은데, 이렇게 해두면 모든 입질 파악은 다 할 수 있습니다. 봉돌을 하나 달아야겠네요. 도래 밑에 지투 봉돌 하나 달겠습니다. 야, 어디까지 날아간 거야? 백 미터 나간 것 같은데? 왔어. 아이고, 작다. 첫 긴꼬리벵에돔입니다. 이십오 센티미터 겨우 될 것 같네요. 지투 봉돌에서 지포 봉돌로 변경합니다. 어, 뭐야, 고기가 물고 있어. 어떻게 된 일이야? 고기가 물고 있네요. 왔어. 아이고, 베일을 못 다.
야, 조류 너무 빠른데? 낚시 어떻게 하냐? 날물조류는 쫙쫙 흘릴 수라도 있는데 들물조류는 흘리지를 못하니까 조류가 테트라에 닿아버리니까 한 흘릴 수 있는 시간이 너무 짧습니다. 왔어. 돌돔이 올라오네요. 와, 조류가 너무 빠릅니다. 이 물이 조금은 죽어야지 낚시를 할 만할 것 같습니다. 괜찮습니다. 가파도 들물 조류는 삼십 분을 못 넘기기 때문에 이제 곧 멈출 것 같습니다. 와, 뭔 갯강구들이 이래 많아? 어우, 징글징글하다. 웰컴 백. 바람이 안 부네. 왔어. 작다, 작아. 아이로. 왔습니다. 사이즈 좋은가? 아니네. 그래도 이십 후반짜리 한 마리 했네요.
아, 캐스팅 좋고 동조 좋고 물어봐라. 입질. 아, 왜 터지냐? 아, 아이고, 빠졌구나. 입질이 되게 얕습니다. 그냥 원줄 삭 삭 당기는 그런 입질. 바람은 하나도 없는데 바람이 멈춰서 진짜 다행입니다. 아침까지만 해도 꽤 세게 불었었는데 지금은 전혀 안 부네요. 입질. 어, 사이즈 좋은데? 아닌가? 힘이 좋은 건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벤자리가 올라왔네요. 웬 벤자리가 올라왔습니다. 이거는 뭐냐? 작지는 않네. 와, 뜰채 대하나? 약 삼십 센티미터급 일반 벵에돔이 올라왔습니다. 아, 차가. 아씨. 아이, 다 말랐는데 축축해졌다. 야, 분명 고기들이 보이는데 입질을 안 해준다. 에라이 에라이 에라이. 입질.
긴꼬리벵에돔 조금 크다. 입질 잔챙이. 어? 예, 맞바람이 불어서 원줄 관리가 힘들어서 뜨는 찌로 바꿨습니다. 뜨는 찌가 훨씬 낫네요. 와, 진짜 잔챙이 밭이다. 아이씨, 초리 부러졌다. 와, 크다. 뭔데? 와, 크다.
독가시치인가? 아, 쓸린다, 쓸린다. 와, 뱅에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좋다. 자, 사십 센티미터급 일반 벵에돔 한 마리 나왔습니다. 좋네요. 큰, 큰 놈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오늘은 이만 마무리하고 철수해 보겠습니다. 가파도에서 많이 잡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렇지 못해서 아쉽네요. 다음 주엔 또 다른 곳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끝!